자, 야간 주거 침입 절도죄입니다. 자, 삼백삼십 조. 야간에, 자, 가로 열고, 자, 사람의 주거 관리하는 건조물, 선박, 항공기, 점유하는 방실, 가로 닫고. 자, 이 가로 열고 닫은 부분은 어디서 봤는데요? 어디서 봤죠? 그쵸? 주거침입죄 할 때 뵀죠? 주거침입죄, 퇴거불응죄, 지금 배우는 야간 주거침입 절도죄, 다음 페이지에 있는 특수절도죄, 그 다음에 배우는 특수강도죄 똑같아요. 객체가 똑같다는 걸 알아두시고, 자, 그리고 이 야주절만 좀 보면요. 자, 항공기 동그라미, 항공기. 자, 이 조문이 이천이십 년도에 개정이 됐는데 그때 항공기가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그때 삭제된 것이 있는데 간수하는 저택이 그때 삭제가 됐습니다. 자, 이 점 알아두시고, 그리고 주거침입죄 할 때 말씀드렸는데요. 어, 자동차도 없는 거죠. 자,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성격 보시고요. 자, 상황을 봅니다. 상황은 야간이죠. 자, 그러면 야간은 언제부터 언제까지를 야간이라 할까? 여기서 우리 학설과 판례는 천문학적 해석을 취하고 있습니다. 천문학적 해석이란 것은 일몰 후 일출 전까지를 말합니다. 즉, 해가 지고 해가 뜰 때까지를 말하는데, 이 해가 지고 해가 뜨는 것은 계절마다 다르죠. 겨울 다르고 여름 다르잖아요. 그래서 형사들이 현행범 체포할 때나 긴급 체포할 때 언제 해가 뜨고 졌는지를 검색을 해서 어 이제 수사를 하면 됩니다. 자, 판례도 그런 취지이고요. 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쭉 올라가 보면 조문 보세요. 조문 보면 야간에 침입하여 절취한 자를 처벌하는 조항이 야주절이라 했는데, 문제는 이 침입과 이 절취가 모두 야간이어야 하느냐, 아니면 두 개 중에 하나만 야간이면 되느냐 와 관련해서 예전에는요, 학자들마다 견해가 다 제각각이었습니다. 그런데 판례가 이것을 깔끔하게 해결을 해줬죠. 자, 쭉 내려오시면 동그라미 이 번에 주거침입과 절도가 모두 동그라미 야간에 행해져야 한다. 이게 판례입니다. 체크하시고. 자, 그래서 밑에 판례 보시게 되면 십오 시 사십 분경에 침입하였고 밤 아홉 시경에 절취를 했잖아요. 그랬을 때는 침입과 절취가 모두 야간이 아니기 때문에 야주절을 적용할 수가 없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그래서 쭉 내려오시면 판결 요지에서 주거 침입이 주간에 이루어졌죠. 이것은 야주절이 되지를 못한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자, 행위. 자, 착수 시기 체크하시고, 전 시간에 말씀드렸습니다. 주거 침입할 때 착수가 되고요. 아, 기수는 똑같아요. 취득시입니다. 자, 그럼 이 착수 시기 관련해서 판례 봅니다. 자, 다음 페이지. 자, 판례 나와 있죠. 판례 꺽쇠 일 번에 야간 나와 있습니다. 주거 침입했을 때는 언제 착수다? 그쵸? 주거 침입 동그라미. 요때 착수입니다. 자, 올라갑니다. 자, 이 판결 요지는 우리 주거 침입할 때 봤습니다. 야간에 그랬습니다. 자, 건물 백일 호실의 출입문을 당겼다. 자, 삼백일 호, 삼백이 호 등을 당겼다. 당길 때 뭐가 있다? 착수가 있다. 착수. 주거 침입의 착수. 그쵸? 그때 배웠죠? 자, 꺽쇠 이 번 갑니다. 꺽쇠 이 번 많이 봤죠? 주거 침입죄의 착수는 구성요건 일부를 실현하는 행위뿐만 아니라 현실적 위험성을 포함하는 행위를 개시했을 때도 착수다. 이 현실적 위험성을 개시하는 행위가 바로 밑에 출입문을 당길 때다. 당길 때. 당길 때 착수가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야간에 착수가 됐죠? 그래서 야주절을 착수가 되는 겁니다. 결국 실패했기 때문에 미수로 끝났던 사건이죠. 자, 다시 한번 여기다가 색깔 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판례. 자, 이십삼 시 오십 분경이니까 야간이죠. 자, 절도 목적으로 월담, 담을 넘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침입했습니다. 침입하면 착수죠, 착수. 착수. 결국 목적 달성 못했으니까 취득은 못했네요. 그래서 미수로 그치고 만 사건입니다. 자, 다음 판례. 자, 야간이죠. 그쵸? 통장, 도장 이만 원을 꺼내어 들고, 꺼내어 든 게 뭐예요? 취득이지. 그래서 요때 기수가 됩니다. 자, 판례 보시게 되면, 자, 꺼내 들고 동그라미. 돌려줬다 하더라도 빠꾸 후진 없습니다. 미수가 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기수가 됩니다. 자, 이제 끝났고 특수절도를 갑니다. 특수절도는 조문이 두 개입니다. 일 항 체크, 이 항 체크. 조문이 각각 있다. 자, 일 항부터 먼저 볼까요? 일 항은 야간이죠. 야간에 자, 문, 담 등의 일부를 손괴하고 삼백삼십 조 장소에 들어가서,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특수절도 나와 있죠? 요 삼백삼십 조 장소라고 했기 때문에 아하, 야간 주거 침입 절도죄의 객체와 똑같다 이거지. 그쵸? 자, 이 항을 보시면 흉기휴대절도 합동절도죠. 흉기휴대절도 합동절도는 야간이라는 상황이 필요 없어요. 그쵸? 양아, 야간이라는 상황이 필요 없고, 여기는 야간이라는 상황이 필요 없고 주거침입이라는 객체도 필요 없는 거예요. 행위도 필요 없는 거예요. 여기서는 흉기휴대절도 합동절도면 바로 특수절도가 돼버려요. 이거 판례입니다. 야간이 필요 없고 주거침입이 필요 없다.
자, 그럼 일 항부터 먼저 볼까요? 자, 야간에 손괴하고, 야간에 손괴하고 그 후에 주거 침입하죠. 삼백삼십 장소에 들어갔다 했으니까 침입했습니다. 그리고 절취니까 절도죠. 그래서 이 삼백삼십일 조 일 항을 조문이 쭉 긴데 이거를 줄이면 야간 손괴 후에 주거침입 절도가 됩니다. 그러면 야간 손괴 후 주거침입 절도는 언제 착수일까요? 언제 착수야? 야간은 착수가 아니에요. 야간은 행위 상황이잖아요. 그치? 요 손괴시입니다. 요 손괴 시에 착수가 되고 절도할 때 기수가 됩니다. 그 얘기가 밑에 착수식이 나와 있지. 여기 보면 손괴할 때 착수고 취득할 때 기수가 됩니다. 그리고 야간이라는 말의 의미는 야주절 할 때 모두 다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손괴, 주거침입 절도가 모두 다 야간에 행해져야 한다. 됐고, 손괴라고 하는 것은 어, 물질적으로 훼손해서 효용을 상실시키는 것을 손괴라고 합니다. 그러면 판례 봅니다. 판례 보시면 편의점 사건에서 손괴라는 말의 의미는 효용 상실을 손괴라고 한다. 자, 그럼 올라가 보죠. 자, 갑은 이십이 시 오십 분경에 편의점 불이 꺼져 있어 열려고 하였는데 잠금고리에 의해서 열리지 않았는데 발로 걷어차니까 잠금고리 아래쪽 부착 부분이 떨어져 나왔다. 이거지. 이게 손괴일까입니까? 손괴예요? 아니. 손괴라고 하는 말의 의미는 효용 상실을 말한다 했잖아. 그러면 잠금고리 아래쪽 부분이 부착 출입문에서 떨어져 나왔기 때문에 다시 붙일 수가 없잖아요. 풀로 붙일 거야? 용접공 불러야 돼요. 용접공 불러와서 납땜을 해야 돼요. 그래야 붙어요. 그 말은 효용이 상실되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특수절도죄가 되는 거죠. 꺽쇠 이 번을 가보시면 부착 부분이 아래쪽에서 떨어졌다. 떨어졌다 동그라미. 이것은 효용 상실로 봅니다. 그래서 특수가 되는 거죠. 그렇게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가볼까요? 손괴할 때, 손괴할 때 착수가 있다 그랬습니다. 그쵸? 일 번, 이 번이 쉽지? 자, 그러면 이건 뭐야? 창문과 방충망을 창틀에서 분리시켰다. 이거지. 분리시켰다. 이건 손들면 분리가 되잖아요. 이건 여자도 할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이것은 용접공 불러야 돼? 다시 분리가 된 것을 다시, 다시 합치려고 하면 용접공 불러야 돼? 용접공 부를 필요 없어요. 애들도 할 수 있어요, 이건. 그치? 그래서 이것은 효용 상실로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특수절도가 되지를 않습니다. 이게 무죄냐? 여기서는 특수절도가 안 돼, 검, 검사가 특수절도를 기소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판단해 준 것이므로 무죄가 된다는 얘기지, 예, 정확히 법논리로 따지게 되면 야주절은 가능해요. 야주절은. 야주절은. 근데 검사가 특수절도로만 기소를 했다면 그 부분에서 대해서만 판단해 본다면 특수절도는 아니다. 이렇게 보는 것이고, 이론상으로는 야주절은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십사 시경은 야간이 아니죠. 주간이기 때문에 야주절이 나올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야주절로 기소한 것은 위법이다 는 내용의 판례입니다. 자, 됐고요. 자, 흉기 휴대 절도 법조문에서 말씀드렸죠. 그렇죠? 어, 흉기가 뭐고 휴대가 뭔지는, 휴대가 뭔지는 아시죠? 우리 저 앞에서 특수절, 특수폭행죄 할 때 휴대가 뭔지는 제가 설명드렸기 때문에 예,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 흉기가 뭔지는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판례 가볼까요? 자, 이 항의 특수절도입니다. 즉 흉기 휴대 절도를 말합니다. 여기서는 흉기 휴대 절도 같은 경우에는 주거 침입이 요건이 아니죠. 아, 설명해놨잖아, 앞에서. 여기서. 여기, 여기 해놨잖아, 여기. 요건이 아니라고. 야간이란 것도 요건이 아니라고. 자, 그래서 주거 침입이 요건이 아니기 때문에, 자, 이, 이 절도가, 이 절도가 무슨 절도야? 흉기휴대 절도지. 이 사람이 수단으로 만약에 주거 침입을 했다면 여기서 일죄, 여기서 일죄가 되기 때문에 경합범이 됩니다. 그쵸? 그런 내용의 판례인데 출제가 좀 여러 번 됐었네요. 자, 일반적인 드라이버가 흉기일까? 일반적인 드라이버라는 말이 무슨 말이지? 드라이버는 종류가 두 가지가 있죠. 일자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가 있습니다. 이것은 어, 흉기는 아니야. 어, 흉기는 아니고 위험한 물건은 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게 판례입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조문 가볼까요? 조문을 가보면 흉기라고 되어 있죠. 여기 흉기라고 되어 있지. 여기 흉기라고 되어 있지. 위험한 물건이라고는 되어 있지 않잖아요. 위험한 물건 휴대죄가 아니잖아요. 그쵸? 일치가 되는 동의어는 아닙니다. 자, 그 점을 판례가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 일반적인 드라이버는 흉기는 아니다. 위험한 물건은 될 수가 있다는 거죠. 자, 판례 보시면 다음 페이지. 자, 여기 화살표 되어 있지? 이건 일반적인 드라이버와 똑같은 거다. 개조가 된 바가 없다. 개조가 된 바가 없다는 말은 날카롭게 뾰족하게 하지는 않았다는 거지. 숫돌, 가, 숫돌을 갖다 놓고 막 갈았다는 거지. 그렇게는 안 했다는 거지. 그치? 그래서 개조가 된 바가 없기 때문에 일반적인 드라이버로 봐야 한다는 것이 판례입니다. 만약에 개조를 했다면요. 개조를 해서 날카롭게 하거나 뾰족하게 하거나 했다면 그때는 흉기로 볼 수 있겠지만 어, 증거물을 보니까 개조가 된 바가 없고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겁니다. 그랬다고 한다면 위험한 물건은 되겠지만은 흉기는 아니라고 해가지고 특수절도죄를 인정하지는 않았습니다. 판례도 보시게 되면 꺽쇠 일 번에 흉기와 위험한 물건은 엄연히 분명히 구분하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함부로 갖다 용어를 갖다 쓰지 말라. 그렇게 되면 유추해서 확장 해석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시작합니다. 자, 흉기가 되려면 살상용, 파괴용으로 만들어지거나 이에 준할 정도의 위험성을 가지거나 해야 되는데 일반적 드라이버는 그 정도 급은 아니다. 이렇게 봤습니다. 그래서 단순 절도를 인정했던 사건이 되는 거죠. 자, 다음 합동절도 가볼까요? 합동절도. 합동절도. 합동절도 착수 시기가 중요합니다. 둘 다 물색시야. 물색시. 물색시다. 주거침입은 요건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앞에서. 지웠나? 아, 지웠을 거예요. 여기서 제가 뭐라 그랬어? 이항, 이항 설명하면서. 여기서는 야간이라는 행위 상황이 필요 없고 주거침입이라는 행위도 필요가 없다 그랬습니다. 그렇죠? 오로지 흉기 휴대와 합동절도이면 되는 거예요. 이게 필요가 없기 때문에 주거침입시는 아닌 거예요. 착수 시기를 논할 때, 그쵸? 물색시다, 물색시. 주간이든 야간이든. 근데 야간 같은 경우에는 판례 하나가 더 있습니다. 손개시가 되는 판례도 있습니다. 야간은 두 가지입니다. 판례가 각각 있어요. 주간은 물색시밖에 없어요. 그쵸? 자, 판례 보시면 이 합동범이죠. 합동범. 주간이네요. 주간. 시정장치를 손괴하다가 발각되었다. 착수 시기를 인정할 수 있습니까? 주간에는 손개시가 아니라고 했잖아. 그치? 그러니까 이 부분은 착수 시기가 아닌 거야. 실행의 착수는 볼 수가 없다는 것이죠. 자, 판례 봅니다. 자, 이항의 특수절도죄에 있어서 주거침입 요건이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쵸? 따라서 절도가 주거침입을 했을 때는 경합범이 된다 하는 것도 제가 지금 말씀드렸고요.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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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여기까지 일단 한 문제 한 문제. 자, 다음 주간이죠. 주간에 뭐라 그랬어? 여기 물색시라 그랬지? 자, 물색행위를 하기 전이었다. 전자 세모쳐. 그랬다면 착수했다 안 했다? 착수는 안 했다. 착수로 보지 않는다는 거야. 쉽죠? 여기까지? 자, 꺽쇠 이번에 출제가 더 잘 됩니다.
주간에, 주간에 자, 손괴하다가 발각됐어. 이 말은 물색이 있어 없어? 물색이 없다니까요. 그래서 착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무죄인 거야. 됐어요? 음. 자, 여기를 색깔. 손괴하다 발각된다는 말은 물색이 아니다. 조심하셔야 됩니다. 착수로 혼동하는 학생들 많았었습니다. 그래서 무죄가 된다. 이렇게 봐두시고. 자, 비교되는 판례 또 하나 또 나와요. 다음 페이지 가보세요. 자, 이십이 시 십오 신경 야간이죠. 훔칠 생각으로 함께, 함께, 공범이죠. 함께. 합동범이죠. 합동범. 어? 여기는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여기 조심하셔야 되는 것이 여기, 여기, 여기. 합동범은, 합동범은 야간 필요 없어요. 주거침 필요 없다니까. 요건이 아니라니까요. 그러니까 자, 아, 건축 공사장 안에 있는 훔칠 생각으로 함께 마스크를 착용하고 공사 현장 안으로 들어갔는데, 그러다가 지하실 안쪽을 살폈다는 거지. 그쵸? 여기서 지하실 안쪽을 살폈다라고 하는 것이 물색이 있어 없어? 여기 뭐라고 했지? 물색시가 착수라 그랬잖아요. 물색시가. 주간이든 야간이든. 주간이든 야간이든. 물색이 있어 없어? 물색 있는 거 아닌가요? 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왜? 안쪽을 살폈다고 했으니까. 근데 이 안쪽을 살핀 이유가 뭡니까? 여기 꺽쇠 일 번. 착수시기는 재물에 대한 물색행위를 말한다. 재물에 대한. 근데 여기서 아파트 지하실 안쪽을 살핀 것은 내가 훔쳐갈 재물이 있는가 없는가를 살핀 게 아니잖아요. 왜 살폈어요, 여기를? 경비원이 있는가 없는가를 살핀 것이지 물건이 있는가 없는가를 살핀 부분이 아니죠. 그래서 물색이 아닌 거야. 판례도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창문을 통해서 신축 중인 아파트 지하실 안쪽을 살폈다라고 했을 때 안쪽을 살폈다 세모쳐. 이것은 착수로 보질 않는다. 왜? 일 번에 해당되는 재물에 대한 물색이 없기 때문에. 그쵸? 그 얘기를 판결 요지, 판결 이후에서 하고 있는 거죠. 안쪽을 살폈다는 것은 지하실에 침입하였다거나 물색하던 중에 파이프를 발견하고 그에 접근하였다는 그런 내용이 아니라는 거야. 지금 그게 증거가 없다는 거야.
결국 그 말은 사람이 있나 없나만 본 것이지 훔쳐갈 물건이 있나 없나를 본 것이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착수로 보지 않았다. 어쨌든 예비무죄 처벌정이 없기 때문에 무죄가 되었던 판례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도 색깔. 이거는 착수가 아니다. 물색이 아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출제가 잘 돼요. 자, 하나 더 볼까요? 자, 합동범이죠. 야간에 절취하려고 한 사람은 망을 보고 한 사람은 출입문 자물쇠를 떼어냈다. 떼어냈다. 뭐지? 손개시, 손개시, 손개시. 창문을 열었다. 이게 뭐야? 이게 손개시지. 그래서 착수를 인정합니다. 올라가 보세요. 자, 여기 보시면 여기 손개시 나오지? 여기 손개시 나오잖아. 지금까지는 이 판례든 어, 지하실 안쪽을 살핀 사건이든 전부 다 물색시를 놓고 착수 시기를 여부, 열었는데 마지막 판례에서 손개시라고 본 판례가 마지막 판례입니다. 그렇죠? 이 부분이죠. 이 떼어냈다는 부분이 손개시가 있기 때문에 착수를 인정했다는 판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